2025년 2월 작년 기도력 투쟁과 용기. 엘렌 G. 화잇. 2월 1일 안식일. 방주를 지으라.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. 창세기 6장 13, 14절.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방주의 정확한 치수와 방주의 건조에 관한 세부 사항을 분명하게 지시하셨다. 인간의 지혜로는 그처럼 튼튼하고 견고한 구조물을 설계할 수 없었다. 하나님은 설계자이고 노아는 도편수였다. 물에 뜰 수 있는 배처럼 만들었지만 어떤 면에서 방주는 건물에 더 가까운 모습이었다. 방주에 사용된 재료는 수백 년이 지나도 썩지 않는 사이프러스, 즉 고페르 나무였다. 이 거대한 구조물의 건조는 느리고 힘겨운 과정이었다. 그 당시 살았던 인류는 키가 크고 놀라운 힘을 지녔다. 나무들도 엄청나게 컸을 뿐 아니라 오늘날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훨씬 멋지고 균형도 잘 잡혀 있었다. 목재는 결이 매끄럽고 돌처럼 단단했다. 그 당시 인류는 힘이 셌지만 건축에 쓸 목재를 준비하려면 오늘날 퇴화하여 약해진 세대가 현재 자라고 있는 나무로 건축을 준비할 때보다 훨씬 많은 시간과 수고가 필요했다. 목재 하나하나는 정확히 들어맞았고 이음매마다 역청을 발랐다. 완벽한 작업을 위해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전부 쏟아부었지만 그럼에도 거칠고 성난 파도에서 이 건조물을 기적적인 능력으로 보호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었다. 므드셀라와 그의 자녀손들은 방주를 지을 당시까지 생존했다. 그들은 몇몇 다른 이들과 함께 노아에게 지시를 받았고 방주를 짓는 데 힘을 보탰다. 노아가 세상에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면서 진행한 작업은 그의 진실성을 입증했다. 이와 같은 방식으로 그의 믿음은 온전하고 분명하게 드러났다. 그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믿는 모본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었다. 그가 가진 것 모두를 방주에 쏟아부었다. 방주를 짓는 망치 소리가 사람들에게 증언처럼 울려 퍼졌다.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. 창세기 6장 13, 14절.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본부의 기도 제목입니다. 세계 선교를 위해 봉사하는 26개국 100여 선교사 가정과 개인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.